대구 지난번에도 이렇게 하위권에 있다가 치고 올라왔던 것처럼 그렇게 잘 해주실 거라 믿고 있고,
그래도 기죽지 마시고 꼭 언젠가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선수들 뭐 힘드시겠지만 뭐 뒤에 팬들이 있으니까 더 열심히 힘내가지고 다 같이 이겨낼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. 대구는 강하니까요.
항상 저희 대구 FC가 쉬웠던 시즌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항상 믿고 있었고, 그리고 끝에는 꼭 웃으면서 시즌을 마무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다 같이 이제 하나 된 팀으로 똘똘 뭉쳐가지고 좀 힘든 일을 좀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앞전에 이근호가 먼저 넣었잖아요. 거기서 일단 먼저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 무승부라도 하자는 생각을 했는데 또 4분 안에 또 한 골을 넣어서 기분이 너무 좋아서 정말 좋고 너무 오랜만에 승리인 것 같아서 울었어요.
오늘 날씨 너무 추워서 경기 하시는데 부상도 많이 걱정되고 했는데 그래도 좋은 모습 너무 많이 보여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성남전에서도 꼭 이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정말 오늘 울산 경기가 하나의 정말 길고 긴 이 시즌의 단비 같은 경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2018년 FA컵에서 울산을 두 번 이기고 그 우리 우승컵을 들었던 그 좋은 기억처럼 앞으로 이제 우리 대구FC 앞으로 갈 일밖에 안 남았다. 정말 상위 스플릿은 물론이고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다시 한번 도전해보자. 우리 선수들 정말 수고 많았고 이제 앞으로 더 갈 일이 많이 남았습니다. 이제 파이팅 하십시오. We are 대구!
대구FC 화이팅!
대구FC 화이팅!
대구FC 화이팅!
대구FC 화이팅!
대구FC 화이팅!
대구FC 화이팅!
뭐 하나 둘 셋, We are 대구!
We are 대구!
We are 대구!